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진짜 잘 만든 감성 테크템들만 모아봤어요. 디자인도 감성도 완벽한 꿀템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조명 하나로 분위기를 확 바꾸고 싶을 때 눈길이 가는 게 바로 이 전자모래시계예요. 쓰리디 픽셀로 모래가 흘러내리는 듯한 빛이 만들어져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색상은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고요. 부드러운 노란빛이 은은하게 퍼져서 밤에도 눈이 편안합니다. 타이머 기능이 들어있어서 공부할 때나 요리할 때 시간을 재면서 자연스럽게 집중할 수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밝기 조절도 간단하게 되고 유에스비로 꽂아서 바로 쓰거나 충전해서 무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침실 무드등으로 두면 포근하고 현관이나 주방에 두면 공간이 훨씬 따뜻해지는 느낌이에요. 조명이라기보다 작은 예술 작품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하루 끝에 편안함을 채워주는 감성 소품이에요. 차량 수리나 캠핑, 어두운 곳에서 손이 모자랄 때 딱 필요한 조명이에요. 씨오비 엘이디 광원이 들어가 있어서 밝기가 강하고 흰색이랑 빨간색 두 가지 빛을 지원합니다. 손에 들지 않아도 되는 점이 포인트인데요. 강력한 자석이랑 후크가 달려있어서 철제 표면이나 고리 같은 곳에 걸어두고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본체는 에이비에스 소재로 미끄러지지 않고 외부 충격이나 먼지에도 강해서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유에스비로 충전도 가능하고 보조 배터리처럼 다른 기기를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헤드 부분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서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맞출 수 있습니다. 비상시엔 빨간 점멸 모드로 경고등처럼 활용할 수도 있고요. 하나쯤 차 안이나 공구함에 두면 꽤 든든한 아이템이에요. 이번 제품은 작업할 때 있으면 편한 공구 토레사 피브이씨 파이프 커터예요. 알루미늄 합금 바디에 에스케이 파이브 강철 블레이드가 들어있어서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파이프를 깔끔하게 자를 수 있어요. 날에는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어서 마찰이 덜하고 단면이 매끄럽게 잘려서 후처리가 깔끔해요. 삼 단 슬라이딩 조절 버튼으로 파이프 두께에 맞게 바로 세팅할 수 있고 최대 이 점 오 인치까지 피브이씨, 피피알, 피이엑스 같은 재질을 커버합니다. ratchet 구조라 반복 작업할 때 손에 부담이 적고 V자형 칼날 덕분에 파이프가 밀리지 않아 절단이 안정적이에요. 현장 작업은 물론 집에서 간단한 배관 교체나 디아이와이용으로도 쓰기 좋고요. 가격 대비 구성과 사용감이 균형 잡힌 실용적인 커터예요. 책상 분위기를 확 바꾸고 싶다면 눈길이 갈 만한 제품을 소개합니다. 뉴렉 생유무선 피씨 스피커는 블루투스부터 AUX, 유에스비, 티에프카드, 마이크 잭까지 모두 지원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바로 연결해 쓸 수 있어요. 오십이 밀리미터 듀얼 드라이버에 오 와트 두 개 출력이라 작은 사이즈치고 꽤 풍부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앞쪽에는 기계식 버튼이 있어서 볼륨이나 조명 모드를 손끝으로 딱딱 조작하기 편하고 알지비 조명이 켜지면 게임할 때 분위기가 꽤 살아나요. 소리 품질에 비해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책상 위를 조금 더 감각적으로 꾸미고 싶은 분들께 잘 어울릴 거예요.
아이폰으로 영상이나 사진을 자주 찍는 분이라면 이 제이제이씨 육십칠 밀리미터 렌즈 필터 어댑터가 꽤 유용할 거예요. 아이폰 십사부터 십육 시리즈까지 호환되고 마그네틱 방식이라 부착과 분리가 정말 간단해요. 렌즈 주변엔 실리콘 패드가 있어서 흠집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되고요. 양면 자석 구조라 안쪽은 단단히 붙고 바깥쪽엔 조명이나 마이크 같은 액세서리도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육십칠 밀리미터 규격이라 일반 카메라용 필터도 그대로 쓸 수 있고 옵션은 스타 필터, 유브이, 씨피엘, 엔디 사백, 엔디 육십사 블랙 필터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Cold shoe mount나 삼각대 어댑터와 함께 쓰면 스마트폰으로도 꽤 본격적인 촬영 세팅이 가능해요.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도 퀄리티를 챙기고 싶은 분들께 잘 맞을 거예요. 맥미니를 조금 더 편하게 쓰고 싶다면 이 귀여운 냉각 브래킷 꽤 괜찮을 거예요. 앞쪽에 전원 버튼이 따로 있어서 본체를 꺼내지 않아도 바로 눌러 켤 수 있고요. 누를 때 부드럽게 반응하면서 원래 버튼감도 그대로 유지돼요. 하단은 공기 흡입구와 일직선으로 파여 있어서 열이 잘 빠지고 환기 걱정도 없습니다. 바닥엔 고무 패드가 깔려 있어서 버튼이 눌릴 때 본체가 흔들리거나 손상을 줄여줘요. 색상은 화이트, light gray, 블랙, 옐로우 네 가지로 특히 노란색은 앞쪽 전원 스위치 덕분에 살짝 웃는 얼굴처럼 보여서 책상 위에 두면 분위기가 꽤 귀엽습니다. 기능적으로는 쿨링 베이스지만 보기에도 유쾌한 데스크탑 액세서리예요. 이건 단순한 거치대가 아니라 스마트폰을 올려두면 작은 로봇처럼 깨어나는 루이 로봇이에요. 마그네틱으로 착 붙이면 화면에 귀여운 눈이 뜨고 말을 걸면 챗지피티 기반 음성으로 대화하면서 표정도 바뀌어요. 주변을 인식하고 상황에 따라 반응하니까 마치 진짜 감정을 가진 친구처럼 느껴지는데요. 사진이나 영상을 보여주면 루이가 직접 분석해서 재밌는 표정이나 제스처로 반응해요. 앱을 통해 새로운 애니메이션이 계속 업데이트돼서 볼수록 새로운 모습으로 변합니다. 책상 위에서는 감정 표현하는 작은 동반자처럼 작업 중엔 대화하거나 아이디어를 정리해주는 조용한 비서처럼 쓸 수 있어요. 책상 위에 두면 어느새 정이 가는 작은 에이아이 친구 루이입니다. 아이패드를 장시간 쓰는 분이라면 이 Baseus Brilliance 키보드 케이스가 꽤 편하게 느껴질 거예요. 자석으로 탈착되는 구조라 키보드를 붙였다 뗄 수 있고 필요할 땐 스탠드처럼 세워서 작업이나 강의 시청해도 좋아요. 두께는 구 밀리미터로 얇고 가볍지만 블루투스 오 점 삼으로 세 기기까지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서 아이패드, 아이폰, 노트북을 오가며 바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키감은 가위식 스위치 구조로 부드럽고 반응이 빠르고요. 애플과 윈도우 단축키를 모두 지원해 생산성도 좋아요. 배터리도 한번 충전으로 최대 백육십 시간 사용할 수 있어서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생활 방수 소재라 얼룩이나 오염에도 강하고 책상 위 어디에 놔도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얇고 가볍지만 유용한 휴대용 아이패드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밖에서 배터리 떨어질까 불안할 때 있죠. 샤오미 미지아 초슬림 보조 배터리 하나면 그런 걱정이 줄어듭니다. 맥세이프 자석식이라 선 없이도 착 붙고 얇고 가벼워서 손에 쥐고 써도 부담이 없어요. 두께는 영 점 팔 센티미터, 무게는 약 백이십 그램으로 용량은 만부터 오만 밀리암페어까지 선택할 수 있고요. 유선 피디 이십이 점 오 와트, 무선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모두 지원합니다. 내장 케이블로 최대 세 기기까지 동시에 충전도 가능해요. 고급 합금 소재라 촉감이 부드럽고 포켓이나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작지만 강력한 샤오미 미지아 초슬림 보조 배터리입니다. 캠핑 가서 연기 걱정 없이 꼬치 구워 먹고 싶을 때 이 스테인리스 wrap around 그릴이 딱이에요. 삼백육십 도 원통형 구조라 열이 고르게 퍼져 꼬치 전체가 한 번에 골고루 익어요. 내부는 숯불 전용 드럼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화력이 오래가고 연기 발생도 적습니다. 윗부분에는 꼬치를 꽂는 랙이 있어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돌려가며 굽기 편하고요. 재질은 내열성과 내식성 좋은 스테인리스 스틸, 기름바디와 재바디도 분리돼서 청소도 간단해요. 캠핑, 야외 파티 또는 집에서 간단한 바비큐까지 불맛을 살리면서도 깔끔하게 즐길 수 있는 스테인리스 캠핑 바비큐 꼬치 그릴입니다. 이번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춘 사지 백사십 와트 GaN 고속 충전기입니다. 픽셀 도트 매트릭스 디스플레이로 충전 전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최대 백사십 와트 출력으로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을 동시에 빠르게 충전해요. 오 세대 GaN 칩이 적용돼 발열은 적고 과열이나 과전류 같은 안전 문제도 꼼꼼히 보호합니다. 플러그는 접이식이라 보관과 휴대가 편하고 이유 플러그 버전은 한국 이백이십 볼트 전압에 대응하지만 콘센트 규격 차이로 변환 어댑터를 사용하는 게 안전해요. 작지만 강력한 사지 백사십 와트 고속 충전기입니다. 빛이 공간을 넘나드는 듯한 느낌. 이건 그냥 조명이 아니라 사 차원 hypercube 조명이에요. 투명한 아크릴 구조 속에서 빛이 무한히 반사되면서 공간이 깊어지는 듯한 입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게임할 때나 작업할 때 그 자체로 시선이 머무는 포인트가 됩니다. 터치식 밝기 조절로 손끝 하나로 밝기를 바꿀 수 있고 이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덕분에 충전 한 번으로 최대 열두 시간까지 사용 가능해요. 색상은 cool white, warm white, warm light blue 중 선택할 수 있어서 공간 분위기에 맞게 조합하기 좋아요. 어두운 방 한켠을 미래처럼 바꿔주는 조명, 사 차원 hypercube, 손안에 담긴 작은 빛의 공간입니다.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